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엄청난 청약통장이 나왔습니다. 바로 청년 주택드림 청약통장입니다. 자, 엄청난 이 통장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보고요. 얘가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지도 한번 체크를 드려보겠습니다. 영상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필수입니다. 24일 청년 내집마련 대책 당정협의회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국토부가 보도 참고자료를 발표했는데 핵심 내용은 이거예요. 청년 전용 청약통장을 신설하겠다. 그리고 이 통장과 전용 대출 상품을 연계시키는 방향을 소개를 한 겁니다. 이것으로 3단계로 청년들의 주거 사다리를 구축한다고 하네요. 자, 먼저 1단계는 무엇이냐? 청년주택드림통장입니다. 청약저축을 통한 자산 형성과 내 집 마련 기회를 제공하고 한다고 되어 있죠. 자, 근데 이와 비슷한 게 있었어요. 기존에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이 있었는데 이것을 확대 개편한다고 합니다. 먼저 이자가 올라가요. 기존의 4.3%에서 4.5%로 가고 이 4.5%에도 비과세를 적용한다고 합니다. 엄청난 혜택이죠. 두 번째, 납입 한도가 월 50만 원에서 월 100만 원 늘어나게 됩니다. 단순하게 청약통장이 아니라 재테크 역할을 겸한 거기 때문에 납입 한도를 늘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청년들의 청약 준비와 목돈 마련을 동시 지원하는 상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년주택드림통장 가입 자격은요. 먼저 소득요건은 연 5천만 원 이하입니다. 기존에 3,600만 원에서 늘어났어요. 나이는 만 19세부터 만 34세까지입니다. 2단계는요. 청년주택드림대출입니다. 내년 12월에 출시될 예정인데요. 이 대출 상품은 분양가의 80%까지 최저 2.2% 저금리로 그리고 최장 40년까지 대출을 지원해주는 상품입니다. 단순하게 청약통장에서 당첨되면 끝이 아니라 그와 관련된 대출 상품으로 연결되는 최초의 사례라고 국토부는 발표하고 있습니다. 단 대출 신청 대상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 청년주택드림통장에 1년 이상 가입이 돼야 되고요. 1천만 원 납입 실적을 충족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청년주택드림대출이 내년 말에 나오는 거예요. 어차피 1년 이상 가입해야 신청할 수 있기 때문이죠. 또한 이 대출을 신청할 때 만 39세 이하의 무주택자여야 되고요. 연소득이 미혼은 7천만 원 이하, 기혼은 1억 원 이하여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택 기준도 까다로워요. 분양가 기준 6억 원 이하, 전용 85제곱미터 이하의 까다로운 조건을 충족해야 되고요. 또한 당연히 청약통장과 청년주택드림대출이 연계되다 보니까 기존 주택 살 때는 적용이 안 되고요. 분양주택에 한정해서 적용이 됩니다.
자, 3단계는요. 생애 주기별 추가 지원입니다. 자, 집 사고 대출 받아서 잘 갖고 있는데 대출 실행 후 결혼이나 출산이 있을 경우에 추가 혜택을 준다 그래요. 그래서 결혼은 0.1%포인트, 출산은 0.5%포인트, 다자녀는 0.2%포인트씩 금리를 낮추게 됩니다. 자, 그렇게 낮추게 됐을 때 최저로 낼 수 있는 대출이 어느 정도냐? 1.5%라고 합니다. 자, 이게 얼마나 큰 혜택인가? 국토부가 발표한 자료를 기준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주택가격 6억 원 그리고 대출 7억 원 실행했을 때 금리가 2.9%예요. 대출기간이 20년 만기라고 가정했을 때 시중은행 대비 연 420만 원의 이자 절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금리가 만약에 각종 혜택을 받아서 1.5%로 굉장히 낮아졌어요. 그럼 대출기간 20년 똑같이 적용했을 경우에 시중은행 대비 연 830만 원의 엄청난 이자 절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청년주택드림통장 수요는 엄청날 것으로 보여져요. 일단은 이 통장이 재테크 측면에서 볼 때 일단 비과세를 주잖아요. 그리고 금리도 굉장히 높단 말입니다. 이 두 가지만 합쳐도 워낙 파격적인 혜택이에요. 내가 내 집 마련할 관심이 없었어도 이것은 들어볼 만하다는 겁니다. 또 하나, 내가 대출 신청하는 사람, 이제 청약자 입장에서 볼 때도 이제 고금리 시대에 꿀 같은 금리를 제공하다 보니까 당연히 혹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국토부는 이 대출 수혜자가 10만 명 이상 될 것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수요가 많을 것으로 보는 거죠. 다만 논란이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주택 가액 기준이에요. 자, 6억 원을 한도로 정해놨다는 겁니다. 근데 요즘 6억 원 분양이 그렇게 흔한가? 솔직히 기존 주택 매수도 안 되고 구축을 살 수도 없잖아요. 그럼 신축 분양 아파트를 사야 되는데 6억 아파트가 얼마나 될 것인가? 이에 따라서 이게 실효성 의문도 좀 많이 드는 게 맞습니다. 요즘 분양가 추이를 볼 때 6억 원 이하 분양가가 책정되는 곳은 일단 서울 청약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봐야 되고, 경기도 인천 민간 분양 중에서도 중형 면적은 안 돼요. 중형 면적은 어렵고 소형 면적만 가능할 겁니다. 전용 59제곱미터만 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또 6억 원 이하 분양이 많은 곳이 2기 신도시잖아요. 지금 동탄이나 검단 좀 뭐 국민 평수 기준으로 많이 올랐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5억대 중후반에서 나오거든요. 그럼 2기 신도시까지도 청년주택드림대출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3기 신도시도요, 공공분양 상당수는 가능할 것 같은데 이제 3기 신도시 중에서도 분양가가 안 싼 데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제 고양 창릉지구, 교산은 하남 교산지구, 그 다음에 과천 과천지구 같은 경우는 중형면적 기준으로 공공분양도 6억 원 넘을 겁니다. 그래서 3기 신도시는 전용 59제곱미터 위주로만 청약을 넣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아니, 주택 가액 기준이 너무 엄격한데?
제가 볼 때는요, 이것은 뉴홈 정책과 연계를 고려한 것 같습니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도 이 청년주택드림통장 제도를 발표할 때 기자들한테 뉴홈 34만 호를 청년들한테 제공하겠다고 같이 이야기를 했어요. 아마 한마디로 뉴홈으로 공급되는 주택 대부분 6억 이하가 많거든요. 그와 관련된 성을 좀 제시를 한 것 같습니다. 참고로 뉴홈은요, 청년들한테 34만 원을 공급할 계획으로 잡혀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2018년부터 2027년까지 인허가 받은 뉴홈에 미혼 청년 실혼부부 그리고 생애 최초 일부를 합쳐서 34만 원을 잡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 당첨되는 사람한테 저리 대출해줄게, 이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뉴홈 나눔형과 선택형은 전용 주택담보대출 상품이 있는 거 아시죠? 연 1.9에서 3.0% 고정금리로 대출이 되고요. LTV 80% 최대 40년까지 대출이 됩니다. 청년주택드림 대출과 좀 유사한 측면이 있어요. 근데 선택형하고 나눔형은 적용이 되는데 뉴홈 일반형하고 다른 민간 분양은 이제 적용이 안 됐어요. 근데 그것들도 이제 청년들은 이제 저리 대출 받을 길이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년주택드림통장 출시는 언제 되나요? 내년 초에 출시가 예정된다고 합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대상이 된다면요, 무조건 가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청약에 관심이 없으셔도 가입하실 정도로 좋은 재테크 상품으로 보여집니다. 청년주택드림통장이 출시가 발표되고 나서 부동산 커뮤니티에 이런 글이 돌아다녔어요. 예전에 박근혜 정부에서 빚내서 집 사라 이런 정책과 비슷한 거 아니냐? 왜냐면은 신생아 특례대출도 그렇고 자꾸 저리 정책대출 종류가 늘어나는 것 같네. 물론 반론도 있습니다. 야, 정부가 집 사라고 할 때가 기회야. 자, 박근혜 정부 때 집 사라고 할 때 집 샀으면 지금 어떻게 됐을까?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실 내용인 것 같습니다. 3기 신도시는 65만 원화 됩니다. 하지만 이 많은 물량 중 진짜 돈 되는 지역과 단지는 따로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곳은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됩니다. 왜? 인생을 바꿀 만한 기회이기 때문이죠. 저희 서적 부자가 되려면 청약에 미쳐라에 3기 신도시 핵심 입지와 당첨의 모든 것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